안녕하세요, CenterLord입니다. 구독 버튼 한번 터치 부탁드립니다. 물론 안 하신 분만요. 자, 2024 도쿄 게임쇼가 오픈을 했는데 먼저 2환부터 다뤄보겠습니다. 2환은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다룬 적이 있어요. 바로 타워판타지 만든 제작사에서 만드는 서브컬처 게임이죠. 타워판타지는 정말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저도 엔드 컨텐츠까지 즐겼고 방송도 꽤 오래 했어요. 그래서 그 제작사가 만드는 서브컬처라면 호요버스처럼 믿을 수 있다 이거죠. 재미도 보장돼 있고 컨트롤, 손맛, 사운드, 캐릭터 외모, 컨텐츠 다 괜찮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관심을 가지게 됐고요. 9월달에 정보가 좀 나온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특별한 정보는 없이 플레이 영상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플레이 영상을 보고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2환 말고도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무슨 게임이냐면 프로젝트 뮤겐이라고 해서 작년에 반짝 영상이 나왔다가 지금 현재 조용한 게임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당시의 퀄리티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직 추가적인 정보가 나오지 않아서 좀 아쉬운데요. 홈페이지에 나오는 화면을 보면은 정말 재밌어 보여요. 그래서 제가 아주 기대하고 있는 게임 중에 하나고요. 캐릭터 외모도 괜찮죠, 이 정도면. 어떻게 보면은 젠레스 같은 화면도 있고 이환 같은 화면도 있고 그렇네요. 아무튼 이 2환 플레이 화면을 보면은 배경이 도시입니다. 젠레스 존 제로는 오픈 월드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오픈 월드. 둘이 비슷한데 2환은 오픈 월드라는 점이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서브컬쳐 GTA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차량 플레이를 멋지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 차량을 튜닝할 수도 있고 몰고 다닐 수도 있고 저렇게 질주를 할 수도 있고 아주 기대가 되는 컨텐츠죠. 보면 굉장히 속도감도 느껴지고 재밌어 보입니다. 단순히 캐릭터가 돌아다니면서 사냥만 하는 게 아니라 차를 타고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여러가지 컨텐츠를 즐기는 거죠. 아마 중세 배경이었다면 차 대신에 말을 탔겠지만 현대 미래 배경이니까 차를 타고 다니는데요. 물론 차를 타지 않고 이렇게 뛰어다니는 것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필드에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잠깐 지나갔지만 NPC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대화창이 뜹니다. 그래서 관련 컨텐츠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캐릭터 퀄리티가 되게 좋죠. 몸매도 좋고 얼굴도 예쁘고 타워판타지 캐릭터도 되게 예뻤습니다. 물론 이제 원신 짭이라는 혹평도 있었지만 나름대로 개성이 좀 있었어요. 이환 같은 경우에는 그런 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많이 선보인다고 알고 있는데요. 일단 전투 화면을 보면은 굉장히 재밌어 보이고 타격감, 사운드 다 괜찮습니다. 캐릭터 여러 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는 모양인데요. 명조, 원신, 젠레스 이런 거랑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사실 그런 게임들이 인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틀을 너무 벗어나면은 모 게임처럼 욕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틀은 따라가되 좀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겠다 이거죠. 제가 보니까 이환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배경이 현대 오픈 월드, 그리고 차량, 모험을 강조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플레이 영상이 하나 더 있는데 루리웹에서 도쿄 게임쇼 참여 후에 플레이한 영상 같아요. 몇 가지 중요한 부분만 좀 볼게요. 오픈 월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모험 측면인데 보시면 벽도 타고 올라가고 모험에는 전혀 문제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타워 판타지도 그랬어요. 막히는 지형이 없었죠. 자유도가 매우 좋았습니다. 아마 돌아다니면서 상자도 열고 능지 테스트도 있고 이런 거 저런 거 하겠죠. 가게 안에 들어가서 뭔가 여러가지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릭터가 정지할 때 정지 모션도 있죠. NPC 상호작용 다 있고요. 전투 장면을 보시면 극한 회피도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필살기를 쓸 때 모션 또한 굉장히 멋짐을 알 수 있고요. 캐릭터가 굉장히 예쁘죠. 몸매도 좋고 타워 판타지 때부터 쩔었습니다. 그래서 캐릭터 퀄리티, 미모 이런 부분은 아마 건드릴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스킨도 팔 겁니다. 타워 판타지에 스킨이 있었거든요. 캐릭터 개인 차만 있는 게 아니라 대중교통도 탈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멋지지 않나요? 뭔가 굉장히 좀 신기한 느낌. 이런 게임이 잘 없었으니까 실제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그래픽도 보면은 굉장히 좋음을 알 수 있죠. 최적화가 걱정될 만큼 물 그래픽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시점 변화도 나와 있고요. 대중교통이 신호등도 잘 지키죠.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현실감이 굉장히 느껴진다고나 할까요? 사실 이런 부분이 좀 있어야 돼요. 왜냐면 서브컬처 게임도 사실은 다 거기서 거기거든, 요새는. 그래서 요런 뭐야 현실감 있네, 이런 요소가 있어야 사람들이 한다 이거죠. 대중교통을 타고 이동하는 게 참 신기해 보이네요. 교통체증도 있고요. 비 온다고. 캐릭터가 무단횡단도 합니다. 그러자 지나가던 차가 서죠. 뭐지? 무단횡단해서 <laughs> 욕하는 줄 알았더만 타고 가버리네요. 운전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해진 길로만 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자유도가 높음을 알 수 있어요. 그죠? 저번에 한번 봤던 내용이죠. 게임을 대충 만들었다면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는데 지금 보시면 경로의 자유도가 굉장히 뛰어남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을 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은 나오지 않겠죠. <laughs> 홍보 영상에서. 편의점 안에 들어가서 물건도 살 수 있는 모양이에요. 와, 신기한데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요소가 있는 게임이 잘 없다 보니까 저는 신기하게 느껴지네요. 점원한테 말도 걸 수 있고 물건도 살 수 있고 어차피 잡화점 같은 거겠지만 이렇게 꾸며놨다는 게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필드는 이렇게 캐릭터를 바꿔가면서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메인 모델 캐릭이죠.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앉아서 열차를 기다리는 건가요? 꼬리도 있네요. 지하철이 왔습니다. 이걸 타고 또 이동하나 봐요. 물론 이런 부분도 처음에는 신기하고 재밌어 보일지 몰라도 게임 플레이가 오래 지속되면은 순간이동 이런 것도 있겠죠. 이런 것도 즐길 수 있고 순간이동 같은 편의 요소도 제공하고 그런 게 있을 겁니다 아마. 대중교통 안에서 바깥 경치를 구경할 수도 있고요. 야, 이런 거 즐기는 것도 이런 게임의 재미 요소 중에 하나인데 말이죠. 그래픽이 굉장히 좋습니다.
최적화가 좀 걱정인데요. 지하철이 정말 현실적으로 움직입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 게임이네요. 개인적으로. 왜냐? 타워 판타지가 굉장히 재밌었던 게임이었으니까 거기서 만들었으면 믿을 수 있죠. 호요버스 게임이면 서브컬처 게임계의 원탑, 그 회사가 만드는 게임이면 최소한의 재미는 보장할 것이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죠. 타워 판타지가 재밌었으니까 이 게임도 재밌을 것이다. 아무튼 이렇게 이환 플레이 영상을 한번 봤는데요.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추가 정보가 나오고 게임 출시가 된다면 정말 재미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서브컬처 게임 그동안 많이 다뤘고 또 좋아하니까요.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